개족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발발.
예! 멤버들 중 첫 번째 순서로 진행을 맡게 된 메이입니다.
와!
동무 여러분 반갑습니다.
왜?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바로 아이돌 퀴즈입니다.
와!
아이돌 퀴즈.
와! 주제는 우리 애들 을매나 인사 잘하게요 인데요. 알아들었어요?
뭐라고요?
뭐라고 뭐?
을매나 인사 잘하게요 인데요.
울면 안 된다고?
아, 울면 안 된다.
얼마나 인사 잘하게요, 래요.
얼마나 인사 잘하게요가 제목인데요. 예를 들어 요즘 태오빠랑 킹스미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이 누구죠?
조유리.
조유리.
아니 <laughs> 아이돌
아이즈원. 아이즈원.
조유리.
팀을 얘기해주세요.
아이즈원.
팀을 얘기해주세요.
한 명밖에 보지 않는다.
그럼 아이즈원은 인사를 어떻게 할까요?
네.
반갑습니다.
아.
아이즈원입니다.
<laughs> 명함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내밀면서 아이즈원입니다. <laughs>
<laughs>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이렇게 아시는 분이
뭐야?
소름.
있어요.
뭐야?
아.
정확하게
그걸 어떻게 알아? 하나가.
둘, 셋, 아이즈원미 하나가 된 순간 모두가 주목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이겁니다.
하나가 이것만 이렇게 센터 가는 거야?
그만해 그만해 조용히
하나가 된 순간
<laughs>
해.
<laughs> 자, 이런 형식으로 각각의 아이돌들의 인사법을 추측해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어떻게 알아? 아이돌도 모르는데.
진행은 둘씩 팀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허덜덜.
자, 그러면 이제 들어주세요.
Yes.
네. 많이 맞추는 팀에게 2만원 상당의 커피 기프티콘을.
와! 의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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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욕! 2만 원! 2만 원!
좀 옛날 아이돌이겠죠?
아니, 요즘 아이돌이죠, 당연히.
아, 저 몰라.
아 당연히 요즘 아이돌이지 진짜.
요즘 아이돌?
하나도 모를 거면서.
왜 저래?
그러면은
왜 저래?
6개의 수정! 젝스키스.
그리고 요즘에는 그 옛날 아이돌 요즘에 삼촌들 다 됐지.
6개의 수정?
예.
네, 시작하겠습니다.
왜 화를
왜 화를 내세요?
본인 투영한 거 아니야 지금? 왜 이렇게 화를 내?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아이돌 팀 나가겠습니다. 처음엔 좀 쉽게 갈게요. 정말 적어서 들고 읽어주시면 돼요.
적어서 보여줘야 정답이지.
어떻게 인사를 할지.
아, 나 진짜
네,
아.
모르는데.
직접 읽어주시면 돼요.
그니까 아는 게 없는데.
해볼게요.
큰일 났네.
네, 첫 번째 아주 인기가 많은 팀이죠. 여자친구의 인사법은 무엇일까요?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 1, 2, 3, 4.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laughs> 아니야. 그냥 그거.
그냥 막 해보세요.
거침없이 쓰였는데?
4, 6, 8, 아직 9, 10, 11,
정답!
아니 이거 너무
아, 뭐.
4, 4, 5,
너무 무심한 아니야?
아, 조용히 조용히.
6, 7, 8, 9, 10,
너무 야하잖아.
야하다고?
땡! 자, 한 팀씩 먼저, 적은 팀 먼저 들어주시고 읽어주세요.
네, 저희 정답.
반가? 나는 네 여자친구야.
아, 우리 너무 야한다.
오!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야할 수 있어? 자, 일단
귀엽다. 손동작 같은 거 없어요?
아, 반가? 난 네 여자친구야.
저희는 좀 약간 음율로 했습니다. 기억이 안 나, 사실 잘 몰라서.
아닌 것 같아요.
뭐 시적 3, 4.
1, 2, 3. 하루만
네 방의 여자친구 되고 싶어.
아, 이건 너무 어려워.
근데 이렇게 하면 누가 이긴 거죠?
아니야, 잠깐만. 아까 뭐였죠?
반가? 난 네 여자친구야.
그다음에 여기 뭐였죠?
하루만 네 방.
자기 점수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누가 맞췄는지.
아, 여기다 써놓을게요.
맞춘 게 있어요?
맞춘 게 있어?
가장 가까운 팀에게 준다 했잖아요.
반가 난 네 여자친구야?
네, 태오빠 팀이 <laughs> 가까웠습니다.
어?
왜냐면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가 인사법이에요.
그냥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여자친구의 인사법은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내가 맞췄네.
반가 여자친구. 자, 그러면은 이번에 두 번째 문제 바로 드릴게요.
저 진지하게 하다.
마마무의 인사법은 무엇일까요?
어?
마마무.
생각해보세요. 1, 2, 3, 4.
아, 재밌게 생겼으면 너무 우리 있을 것 같은데.
시간 끝났어요.
마마무 사랑합니다. 일어나라 맘마무야.
맘마무.
무무들. 자, 먼저 적으신 여기 현타 팀.
무무들. 저희 정리된다.
읽어주세요.
아세 마마 마마 무. 이게 화음.
화음. 오, 여기 이제 아니요, 매우 맞았어요.
화음이 아니었는데?
자, 이제 태오빠 팀 보여주세요.
아, 이게 감동이 없네요. 저희는 엄마마 인사 받아주시옵소서.
맞지? 맞잖아.
뭘 맞아?
누가 썼어, 누가?
엄마마마
인사 받아주시옵소서. 이거 맞잖아.
아니요.
네?
아, 웃겨. 자, 지금 현타 팀 1점 드리겠습니다.
와, 정확하지.
네, 마마무의 인사법은 아세이 마마 마마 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이거예요.
뭐 이것도 틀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만난 적이 있어? 왜 인사를 왜 알아?
나이 좀 많으신 분 배려 차원에서 6개의 숫자 움직이겠습니다.
조용히 하려고 그래.
슈퍼주니어. 아, 너무 쉽다.
슈퍼주니어?
2, 4, 4.
정답! 나 이거 완벽히 알아.
동시에 할까 그러면 자, 이거 보내주세요.
나 이 시대거든. 이거 내가 얘네보다 내가 맞췄을걸?
동시에.
동시에도.
하나, 네, 하나.
어.
자, 가볼게요. 정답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뭔데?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해서 여기 느낌표랑 물결표 잘 봐.
여기는.
내가 맞지?
아, 여기 슈퍼주니어가 붙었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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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아, 이거 안 되지.
이게 디테일.
우리 슈퍼주니어 에요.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이거잖아.
디테일, 디테일.
이거 완전 동점이죠, 동점.
디테일. 디테일.
동점이다.
저렇게 우기면 안 되죠.
이렇게 우기면 안 돼.
시청자 의견 가도 됩니까?
아, 시청자 의견 내주세요.
물결 인정합니다.
물결.
야!
그러면 한번 정확하게 읽어봐 주세요. 들고.
잠시만요.
네.
우린 주인데 여긴 쥐예요. 주가 맞아,
쥐.
영어 못하세요?
네.
해보세요.
아니야, 여기 슈퍼주니어.
잠깐만, 잠깐만. 네.
우리는 슈퍼주니어.
아, 진짜.
진짜 배우신 분이 왜 그러니까.
아니, 문과 아니세요? 문과 아니세요?
아, 배우신 분이 여기서 이러면 안 되죠.
문과 아니시냐고.
슈퍼주니어.
아,
저희 정확하게 있죠? 슈퍼.
자, 그럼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종대왕의 한글이 왜 세계적으로 칭찬받...
자, 그러면 우리 <laughs> 이거는 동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거 디테일 살아야지. 얘 그리고 얘는 심지어 구호 모르더만.
알아. 우리 슈퍼주니어. 어예요.
그거 내가 말하니까 알지. 처음에 이거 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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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봐.
같이 같이 했어.
아니 근데
현타는 좀 스타카토가 심하게.
그래, 이상했어.
아니.
이상했어.
수전증이 있어서 몸에 수전증이 수전증이
아니야, 그것도 아니었어. 딱 이거였어. 우리는 슈퍼주니어 예요. 이거였어 진짜로.
아니야,
진짜로. 돌려봐, 돌려봐.
아니, 어, 에요, 어, 에요.
아주 인기가 많은 남자 그룹 아이돌 그룹이에요. 엑소. 숫자 셉니다.
엑소?
1,
얘 안 해. 성훈 알지?
4,
영어 아니야?
6. 얼른 뭐라 적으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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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야, 그거야.
나 몰라.
와, 진짜 이거 진짜 모르겠다.
3, 4.
유캐슬 안 해. 이거 4, 4, 5, 진짜? 야, 안 해. 나 진짜 어려운데? 이거 뭐야? 이거는 유캐슬 개인 의견이야. 상관없어. 이건 유캐슬 개인 의견 아니야. 아니야. 저는 참여하지 않았어요. 지금 태훈이 먼저
한번 돌려주세요.
유캐슬 안 해.
그 엑소를 살렸던 그 노래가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으르렁! 우린 엑소예요!
으르렁보다 엑소가 훨씬 먼저 나왔는데.
으르렁 노래를 줘야지. 시작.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네 으르렁이요.
우리 정말 정답 몰라요.
자, 일단 태훈 알았고요.
저희는 솔직히 좀 헷갈리다 보니까 그냥 막 썼어요.
해봅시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니라 그냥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서민 엑소입니다.
엑소입니다.
어? 아, 나 이제 갑자기 알 것 같다.
뭔데, 뭔데?
이게 영어 무슨 뭐예요? 왜?
해보세요.
이거 아니에요? E X O 이건가? 뭐 걔네 손 있는데?
아, 진짜인 줄 알았어.
걔네 뭐 있어요.
E X
뭐 X O 뭐 이거 있어요.
아니 이거 이렇게 한다면 뭐 하는 영어로 하는 게 있는데.
뭐가 있어요.
이거 뭔가 봤는데.
영어는 되지 없어.
생각보다 짧은 영어라.
아, 영어는 안 돼 우리.
정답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We are one. 안녕하세요.
아, 맞다, 맞다.
엑소입니다.
아, 맞췄네.
완전 다르네. 아.
비슷하네.
야, 이게 뭐야?
이거보다는 오래네.
야, 뭐?
아니.
이
더 가깝게 맞추신 현타팀에게 1점.
야, 너 하지 마. 이씨. 내가 할 거야 이제. 이씨.
아니,
얘한테 맡겼더니 똥이야 그냥. 이씨. 다 몰라, 다 몰라. 안 썼는데 최대한 비슷한 사람이 한 거냐고 우리.
빨리 지우세요, 지우.
Don't.
봉투?
Don't.
아미 공격! 아미 공격!